야, 누가 휠체어 탄 인간 들여보냈어?
방금 뭐라고 하셨죠?
휠체어 타고 수제화를 사겠다고 웃기고 있네. 여긴 돈 있는 사람만 오는 데야. 당신 같은 사람이 올 곳이 아니야.
고객님, 어떤 스타일 찾으세요? 제가 도와드릴게요.
너 뭐 들었어? 상대하지 말라니까. 저런 사람 있으면 손님들 다 떨어진다고.
이게 이 매장의 응대 방식입니까?
그래, 휠체어 끌고 오는 것부터가 잘못이야. 여긴 고급 브랜드라고.
점장님, 이분도 손님이에요. 다리만 불편하신 거잖아요.
또 시작이네. 불만이면 너도 나가. 안녕하세요. 어떤 스타일 찾으세요?
마음에 드시면 사이즈 찾아드릴게요.
혹시 안 살 수도 있는데 괜찮습니까?
그럼요, 편하게 보세요.
그럼 270으로 부탁드릴게요. 여보세요?
대표님, 아직 다리 회복도 안 되셨는데 왜 매장에 가셨어요?
그냥 우리 그룹 계열이라 한번 들렀어.
이 신발 매장에 딱 한 켤레밖에 없어요.
야, 내 말 안 들려? 당장 내보내.
매장 오신 손님이잖아요.
손님, 그 꼴하고 돈은 있대?
제가 살 수 있다면요?
이게 얼마짜린 줄 알고?
괜찮아요. 한번 보여주세요.
보여달라고? 그럼 돈부터 내놔.
신발도 안 보여주고 돈부터 받습니까?
내가 점장한 지 10년이야. 살 사람과 못 살 사람은 얼굴 보면 딱 알아. 휠체어 끌고 쇼핑하는 게 우스워 죽겠네. 꺼져, 당장.
이거 고객 모욕입니다.
점장님, 이분은 그냥 다리만 불편하신 거예요.
너 6개월 계약직 주제에 나 훈계해. 너 혹시 저놈한테 마음이라도 있어서 그래?
점장님.
너도 당장 그만둬. 여긴 내가 법이야.
내가 안 나가면요?
휠체어에 탄 손님을 사람 취급도 안 하던 점장. 2부에서 진짜 사이다 나옵니다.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세요.